찬양대. 다윗과 예비 지주자들은 수금과 거문고와 바라를 가지고 예언하는 아삽 후손과 헤만 후손과 여두순 후손에게 특별한 직책을 맡겼다. 이 성직을 맡은 사람들은 다음과 같다. 아삽의 아들 자구르, 요셉, 느다니야, 아사넬라. 이 아삽의 아들들은 왕명에 따라 아삽의 지휘를 받아 영감받은 노래를 불렀다. 여두둔 파로는 여두둔의 아들 게달리야, 스리, 여사이야, 하바시야, 맛다디야 이렇게 여섯이 있었다. 그들은 수금을 타며 영감받은 노래를 부르는 아버지 여두둔의 지휘에 따라 야훼께 감사 찬송을 불렀다. 헤만파로는 헤만의 아들 부키야, 맛다니야, 웃지엘, 스브엘, 여리못, 하나니야, 하나니, 엘리아나, 엘리아다, 깃달티, 로맘티 에젤, 요스브카샤, 말로디, 호딜, 마하지옷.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대로 왕의 선견자 헤만에게 이 아들들을 주셔서 그 영광을 높여주셨다. 헤만은 하나님께로부터 아들 14과 딸 셋을 받았다. 이들은 모두 왕명에 따라 아버지의 지휘를 받으며 야훼의 성전에서 노래를 불렀고 왕명을 따라 바라와 거문고와 수금을 가지고 하나님의 성전 예배에 참여하였다. 이들은 야훼께 찬양을 부르는 훈련받는 일족들과 함께 명단에 올랐다. 선생은 모두 288명이었다. 그들은 대가나 평단원, 선생이나 제자의 구별 없이 제비를 뽑아 번들었다. 제비를 뽑으니 첫째로 아삽 가문의 요셉이 뽑혔다. 둘째는 게달리야 형제의 아들 12이, 셋째는 자구르 형제의 아들 12이, 넷째는 이스리 형제의 아들 12이, 다섯째는 느다니야 형제의 아들 12이, 여섯째는 부키야 형제의 아들 12이, 일곱째는 여사렐라 형제의 아들 12이, 여덟째는 여사이야 형제의 아들 12이, 아홉째는 맛디니야 형제의 아들 12이, 열째는 시므이 형제의 아들 12이, 열한째는 아자엘 형제의 그의 아들 12이, 열두째는 하사비야 형제의 아들 12이, 열셋째는 수바엘 형제의 아들 12이, 열넷째는 맛다디야 형제의 아들 12이, 열다섯째는 여레못 형제의 아들 12이, 열여섯째는 하나니야 형제의 아들 12이, 열일곱째는 요스브키야 형제의 아들 12이, 열여덟째는 하나니 형제의 아들 12이, 열아홉째는 말로디 형제와 아들 12이, 스무째는 엘리아다 형제와 아들 12이, 스물한째는 호딜 형제와 아들 12이, 스물둘째는 깃달디 형제와 아들 12이, 스물셋째는 마하지옷 형제와 아들 12이, 스물넷째는 로암티에젤 형제와 아들 12이 뽑혔다.